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갓 지은 말씀 한 끼 QT 나눔 시간입니다. 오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바울이 그동안의 복음에 대해서 들었던 이 성도들을 향해서 이제 구원받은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, 구원을 얻은 사람의 변화된 삶과 그 삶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1절에 보면 형제자매 여러분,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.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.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. 그래서 우리의 몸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바쳐라. 구약의 제사의 모습처럼 우리의 몸을 실제로 잡아 죽이라 그런 말이라기보다는, 물론 우리의 욕망과 이런 건 잡아 죽여야 되죠. <laughs> 그게 아니라 마치 그렇게 구약의 제사에서 성전에 나와서 짐승을 먼저 잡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제사를 드렸던 것처럼 주님께 나를 제물로 잡아드려라, 이렇게 바울이 말씀하고 있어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삶의 방향성이 바뀌었다. 우리가 추구하는 모습이 바뀌었다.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는 방향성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. 그리고 또 4절부터 보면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섬기는 것, 예언하는 것, 가르치는 것, 권면하는 것, 이렇게 다양한 공동체 안에서의 다양한 역할을 말하고 있어요. 이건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고 교회를 세워가는 데는 한 사람만의 어떤 특별한, 한 사람이 이 모든 예언, 섬김, 가르침, 권면 이런 걸 다 가질 수 없다는 거예요. 각자 정말 다양한 은사들이 있고 하나님은 이 다양한 은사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가신다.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는 그런 다양한 은사가 나타나는 공동체에 소속되어야 한다. 이 방향성이 처음에는 이제 나를 산 제물로 드리는 모습으로 나타나고, 그리고 두 번째는 공동체에 속해서 함께 은사를 발휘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, 구원받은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나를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한번 점검해 보시고, 또 나는 공동체에 속해 있는 것을 기뻐하는가. 이 두 가지가 잘못되어 있다면은 나의 신앙의 어느 부분이 지금 좀 잘못되어 있는 거거든요. 아이, 나 개인 신앙이지. 나 혼자만 하나님 잘 믿으면 되지. 또는 아, 내가 그냥 좀 안 좋아도 나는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것만 좋아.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이런 거보다는 일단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게 좋잖아. 이 둘 다 어딘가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부분들을 우리가 좀 점검하면서 내 안에 나를 산 제물로 드리는 마음, 그리고 주님이 허락하신 공동체에 속하고자 하는 두 가지 모습이 하나님 다 나타나기를 원합니다. 구원 얻은 성도의 그런 올바른 그 삶의 모습이 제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. 주님 저를 붙잡아 주십시오. 네, 이렇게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